자, 시작해봅시다. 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김현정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소녀 기담이라는 게임입니다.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기담 시작! 야야, 시작부터 무서워. 야, 뭐야. 네. 아니, 뭐 시작부터 네야? 뭐, 뭔 네요? 네, 그렇습니다. 여기에 살고 있습니다. 네? 소문 말인가요? 괴물 말인가요? 이 주위에서 행방불명되는 사람이 가끔 생긴다고. 과연 당신 어째서 이런 곳에 있는 거죠? 길을 잃었다. 이런 데에서 헤매면 위험해요. 조금 저에게 짐작가는 것이 있습니다. 사실 저도 습격을 당했습니다. 아니요, 행방불명된 사람들이 있는 곳은 모릅니다. 네. 실례지만 당신의 이름은? 어, 내가, 야, 이거 뭐야? 뭔 언어야, 이게? <laughs> 야, 잠깐만. 한국, 한국, 한국말은 없나요? 나 사람, 사람 이름을 짓고 싶은데? 잠깐만. 잠깐만요. <laughs> 이게 뭐죠? 문자, 고대 문자밖에 없는데? 영수는 뭐야? 아, 영어 있다. 특수. 이거밖에 없어? 아이씨. 뭐라 하지, 님들? 음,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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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족, 헤이, 오 어딨지? 헤이, <laughs> 자, 헤이, 케이, 케이. 케이가 없어? 아, 나 진짜. 야, K가 없는데? 야, K 어딨어? 내가 눈이 안 좋은가? 아, 여기 있구나. 자, 헤, 헤이족. 이런 쇼발, 한 글자가 모자라요. 그냥 이렇게 하자. 헤이족. 좋아. 헤이족씨입니까? 이전에 어디선가 만나지 않았나요? 제가요? 저 님 초면인데요. 죄송한데. 예, 초면이에요. 그렇습니까? 아, 이 사람 자기 할 말만 하네. 싸가지가 없게. 저 말인가요? 그래, 너요! 너가 누군데? 죄송해요. 그다지 기억하고 있지 않습니다. 뭐야, 이 새끼 얼탱이가 없네. 이름도 기억하고 있지 않습니다. 정신을 차려보니 여기 있었습니다. 그 밖에는 아무것도 떠오르지 않습니다. 죄송합니다. 그 전의 일은 아무것도. 괴물에게 습격당하기 전의 일은 아무것도. 어쩔 수 없이 여기 있습니다. 그때의 일을 말인가요? 알고 싶습니까? 저보고 말하라고요? 어째서 알고 싶으신 거죠? 그때의 일을 저에게 말하는 거야. 아이, 뭔데요 그게? 아, 난 뭔 상황이야 이게? 네. 당신은 무서움을 모르거나 단순한 바보이거나 둘 중 하나네요. 바보는 맞아요. 네. 무서움은 저 겁 많은데? 아니요, 농담입니다. 의지가 강하군요. 멋져요. 어, 이 새끼 자꾸 비꼬네 저거. 싸가지 없게. 나이도 어린 게. 알고 싶다면 말씀해드리죠. 숨길 만한 것은 아니니까요.
하지만 무서워져도 모릅니다. 아, 쇼발 좆됐다. 화장실은 저쪽입니다. 먼저 볼일을 보고 오는 게 어떻습니까? 아, 이미 봤습니다. 네, 방송하기 전에. 네, 봤어요. 네. 그럼 이야기하겠습니다. 오, 뭐야? 시작됐나? 올. 오, 뭐야? 잠에서 깼어. 아이, 깜짝아, 진짜. 네, 거기서부터입니다. 그 전에 일은 아무것도. 아, 좀 닥쳐. 아, 나 게임 진행하려고 하는데, 이씨. <laughs> 자꾸 얘, 어? 지방방송 키네. 모르는 장소였어요. 곰팡이 냄새 같기도, 노개 냄새 같기도 한 매우 싫은 냄새가 났어요. 아주 기분 나쁜, 아주 나쁜 기분이었죠. 계속 보고 있었던 것 같아요. 밖으로 나가고 싶다고 생각했어요. 오! 오! 내가 얜가? 아무것도 가지고 있지 않다. 오! 이야기는 이제 됐나요? 아니요, 저 뭐 얼마나 시작했다고 해하. 반갑습니다, 개성호님. 지금 소녀 기담이라는 공포게임을 하고 있고, 아, 이제 시작한 지 아마 일 분 됐을 거예요. 네. 아니요, 저 더 들을래요. 알겠습니다. 계속하지요. 어, 아, 아, 이게, 아, 시프트를 누르면, 아, 이게 켜지는 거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일단 나 뭐 해야 되지? 오래된 일기다. 꽤 색이 바래 있다. 오래된 일기. 아무것도 들어있지 않아. 허름한 옷이 들어있다. 나 이런 약간 집에서 살고 싶어. 약간 일- 일본 특유의 분위기 너무 좋지 않아요? 허름한 옷이 들어있다. 뭐지 이건? 안에 볼펜이 들어있어. 쓸 수 있을지 어떨지는 모르겠는 볼펜을 얻었다. 이 볼펜으로 귀신이 나오면 찌르자. <laughs> 무기로 쓰면 돼. 손거울 같은 것이 놓여져 있다. 손거울? 거울이 왜 이렇게 많아? 야, 이게 침대야 이게? 아니 뭐 침대가 이렇게 작아? 아니 너무 불쌍한데 이 주인공? 어. 어우, 볼펜으로 세이브 나이스. 설마 한 번밖에 못하니? 어우, 두 번 할 수 있구만. 좋아요. 아, 쇼발. 아, 왜 이렇게 무서워? 아, 나 진짜. 야, 벌써 무섭다. 문이 부서진 것 같다. 강한 충격을 주면 열릴 것 같다. 오늘 하루들은 잘 보내셨남? 우리 시청자들. 야, 집이 너무 넓어요. 세상에. 먼지 냄새가 목을 찔러서 기침이 멈추지 않는다. 야, 너무 넓다. <laughs> 왜 이렇게 쓸데없이 넓어? 들어가지 말자. 오케이. 나 어디로 가야 되니, 그럼? 아, 남탕? 뭐야, 남자 화장실?
곰팡이로 덜어도, 오케이. 거울을 통해 비친 자신의 얼굴은 몸을 휘감은 불안한, 어? 묻어있다. 왜? 뭐야 이게? 야, 이거 화장실이야? 뭐야 이게? 장롱이야? 아, 뭐야 저게! <laughs> 아이씨, 설명도 없어. 아니, 우산 있고. 나 못 나가나? 아, 역시 열리진 않네요. 아, 변기야 저게? 아, 푸세식이라고요 저게? 세상에. 오! 뭐야? 아, 나 이 소리가 너무 무서워. 마치 무언가에 짓누르고 있는 듯한 이상한 감촉이었어요. 어딘가 다른 출구는 없을까 하고 문에서 떨어졌어요. 희미하게 방울소리가 들렸어요. 방울소리? 여러분들 마이크 괜찮죠? 이번에? 방울소리가 왜 들리죠? 불안하게? 에에에 꼭 들어가 보고 싶었어. 아, 뭐 똑같네 생긴 게. 이거 화장실이 아닌 것 같은데. 아니, 무슨 화장실이 이따구로 생겼어? 개대충 생겼네. 볼일 없다. 아, 재래식. 아, 아이씨, 까비. 자, 여기는 잠겨있고. 나 그러면 뭐 어디 갈 데가 없는데? 다 잠겨있으면? 아, 이 뭔 놈의 집이 이렇게 잠겨져 있어? 문단속이 아주 철저하구만. 음, 그럼 내가 저기 열쇠를 찾아야겠죠? 일단은 열쇠를 어디서 얻지? 내가 안 갔던 데가 있나요? 어, 뭐야? 아, 여기 안 갔었구나. 아, 이거 뭐 나올 것 같아 갑자기. 아, 나 이거 너무 무서워요 게임이. 심지어 이게 창모드가 안 돼가지고, 창모드가 안 돼서 전체 화면으로 했거든요 게임을. 전체 화면으로 하니까 졸라 무서워. 어느 가구나 먼지투성이. 저 위에 뭐 있는데? 선반 위에 무언가가 보인다. 닿지 않아. 저거 뭐 의자 같은 걸로 해야 될 것 같은데? 키가 작은 게 원망스럽다. 그래, 그럴 수 있지. 나처럼 어 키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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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요 님들. 아, 나 모르고 시프트 눌렀어. 아, 이 습관적 시프트. 아, 나 진짜 깜짝 놀랐네. 의자 같은 걸 찾아야 될 것 같은데. 왠지 바짝 말라버린 것밖에 들어있지 않다. 이거 의자 안, 오! 아, 이거 밀 수 있네? 아, 쇼발. 잠깐만, 큰일 났네. 이거 어떻게 알지? 나왔다 들어와야 되나? 아이씨. 자, 나갔다 들어가서 저거를 밀면 되겠죠? 이렇게. 오, 잘 밀리는구만. 잠깐만. 오케이, 밑으로. 자, 좋아요. 이렇게. 자, 이렇게 위로. 지하 감옥, 왜 집에 지하 감옥이 왜 있어?
지하 감옥 열쇠를 얻었는데 나 세이브하고 싶어요. 님들 너무 무서워요 지금. 야, 세이브가 어디 있었지? 잠깐만. 세이브의 위치 기억해내 해적아. 위였나? 여, 여기였던 것 같은데? 일단 세이브해. 지하 감옥실이 어디야? 한 번 더 해. 불안해. 아, 근데 집이 너무 크다. 집이 너무 크니까 불안해. 지하 감옥 열쇠. 지하실이라고 쓰여있는 꼬리가 붙어있다. 꼬리표가 붙어있다. 아, 지하 감옥. 지하 감옥이 어딜까? 아, 저기, 나, 저, 무언가 저를 보고 있어요. 사모하는 것 같기도 어리광 부리는 것 같기도 한. 사모하는 거는 뭐야? 귀신이 나 좋아하니 뭐? 아, 저기 절대 안 가요. <laughs> 네. 아, 그래도 한번 가볼까? 오케이. 우리 시청자들이 있으니까 난 무서울 게 없어. 그러면서 일로 가기. 뭐지 이건? 그림인가? 버튼을 눌러도 반응이 없다. 병따개. 술, 난 못 마신다. 나도 술 못 마시는데. 여기는 뭐 그냥 있는 방. 저기, 그러지 마. 티비 부신다. <laughs> 반응이 없다. 목소리가 들린 것 같은데. 아, 기분 탓이야. 어. 아, 벌써부터 심장이 빨라지고 있어. 어떡하지? 나 너무 쫄은 거 아니야? 이건 뭐야? 지하 감옥에는 함부로 들어가지 않도록. 명필이네. 읽기 힘들어. 오히려 글씨를 너무 잘 쓰면 읽기 힘들긴 하죠. 아, 지하 저기 가지 말라는데. 나 어, 열쇠가 지하실 열쇠밖에 없어. 아, 근데 가, 꼭 가지 말라는 데는 가고 싶더라. 어, 가보자. 궁금해. 자, 세이브. 세이브부터 하고. 어, 뭐야, 일기? 나는, 이거 뭐라 써있는 거죠? 제대로 안 보이는데? 나는? 저는? 뭐지? 종이 사이에 열쇠가 끼어있다. 달의 문양이 그려져 있어. 달의 열쇠를 얻었다. 나는 마시지 않아. 딸랑하고 방울 소리가 들렸어요. 아름다운 소리였어요. 야야, 가슴이 두근거렸어. 야, 어디 숨어! 뭔가 꺼림칙한 것이 다가오는 것을 느끼는 감각이었어요. 숨으라고, 멍청아! 무척 불쾌했어요. 머리가 매우 아팠어요. 자, 튈 준비. 어라? 마치 처음부터 여기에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쇼발 좆됐다. 저를 보고 있었어요.
저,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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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생각보다 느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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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개새끼. 어, 졸라 빨라, 미친. 어, 쇼발. 야, 개새끼, 점점 빨라져. 아, 어디까지 따라오는 거야? 사라져, 임마. 아니, 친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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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너 여기 못 오지? 병신아. 허접한 새끼. 뭐, 진짜 못 오네? 어딨어? 친구야? 나 너무 무섭다? 사라졌니? 아, 어딨어, 개새끼야. 안 보이니까 더 무서워. 아, 어디 있는 거야? 아, 거기 있구나. 아이씨. 일로 와, 임마. 아, 이 멍청해가지고. 나 돌아가면 되나? 이게 안 사라지는데요, 님들? 나 어디 가야 돼? 아, 님들 딴소리 말고 나 좀 도와줘요. 나 어디 가야 돼? 나 너무 무서워, 지금. 야, 숨어야 되나? 오케이, 숨어. 숨어? 어디로 이어지는 걸까? 들어가기엔 너무 좁아. 야, 이 쇼발, 좆됐다. 물에 숨어. 아, 이 쇼발. 큰일 났는데? 난 없다. 난 없다. 야, 쇼발, 이 새끼 나를 여기 보고 있어. 야, 어떡해. 큰일 났어. 저 너무 무서워요, 님들. 나 어떡해. 어떡해. 어? 맛보기 할 수 있냐고? 아니, 맛보기는 맛보기인데 나 어떡하냐고, 지금 이 상황을. 야, 큰일 났어. 아, 어떡하지, 이 새끼? 아, 나 큰일 났는데? 나 도망을 못 가. 아이씨, 난 내 컨트롤을 믿어. 야, 쟤 꼈다. 병신 저거. 쟤 꼈는데? 아, 귀신이 이렇게 멍청해. 이거 어떻게 따돌리지? 어, 어, 미친 개새끼. 졸라 빨라. 방금 봤어요? 나 죽을 뻔했는데? 마치 해적오니 같네요. 닥쳐, 이씨. 내가 죽을 뻔했는데, 이씨. 뭔 해적오니. 야야야, 졸라 빨라, 미친. 야! 아, 이거 왜 안 사라져, 쟤. 좋아. 내가 화장실로 가면 여기 숨으면 되지. 자, 숨어. 저 친구가 화장실을 싫어하나봐. 어. 그 화장실에서 죽었나? <laughs> 똥을 못 싸서 죽었나? 왜, 왜 여기 오니까 안 오지? 사라졌는데? 자, 저 친구. 아, 미안하다. 변비가 아니었구나. 아, 미안해. 아니, 너 왜 안 사라져, 임마. 아, 야, 이거 왜 안 사라져, 개울. 아, 왜 이렇게 끈질겨. 아, 나 진짜. 아, 좀 사라져라. 이거 잡혀줘야 되나? 이, 이 정도면? 어, 뭐야. 아, 여기. 그래, 야, 자. 어, 자는 척해. 어.
왜 뻥을 치냐고? 아이, 뭔, 아이, 쟤, 뭐야? 나 죽어? 아, 제발. 오면은 베, 베개로 대가리를 치자. 어. 갔나? 해치웠나? 오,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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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 신음은. 더럽게. 언니, 언니? 내가 언니야? 쟤 내 동생이야? 난 저런 못생긴 동생을 둔 적이 없는데? 저런 파렴치한 동생을 난 둔 적이 없어. 죄송해요. 아직 상태가 안 좋은 것 같아요. 네? 언니? 무슨 소리라는 거예요? 이어서 할게요. 도망쳐 나온 후 얼마, 얼마나 이불 속에 숨어 있는지 모르겠어요. 제 몸은 그 불쾌한 감각에 무서워서 떨고 있었어요. 공포와 두통과 구토기 때문에 당분간 움직일 수 없었어요. 네? 믿을 수 없나요? 단지 거짓말이라고? 제가 거짓말하고 있다고요? 제가 그냥 미친 사람이라는 건가요? 어, 미친 사람 같은데요? 나만 그렇게 생각하나? 나 얘가 뭔 말하는지 잘 모르겠어, 솔직히 말해서. 네, 그럴지도 모르겠네요. 오, 인정이 빨라요. 아주 훌륭한 자세야. 저도 혼란스럽고, 내가 더 혼란스러워, 이놈아. 어? <laughs> 네, 내가 제일 혼란스러워. 어? 정확하게 떠올릴 수가 없어요. 겉에서 보면 머리가 모자라는 여자로 보이겠죠? 많이 모자라 보이긴 해요. 어. 미친 사람으로 생각되는 건 싫어요. 저는 미치거나 하지 않았어요. 죄송합니다. 계속할게요. 아이, 뭐야. 아이씨. 나 어디 가야 되지? 달의 열쇠. 다, 아, 아. 어, 미안해요. 아, 나 이거 자꾸 습관적으로 시프트를 눌러. 아이씨, 깜짝아. 근데 이 게임 많이 길어요, 님들? 많이 길면은 진짜 안 되는데. <laughs> 아, 난 저 귀신을 계속 보고 싶지 않다고. 저 못생긴 놈을. 저 케찹 귀신 저거. 어? 아니, 귀신이 뭐 저따구로 생겼어? 너무 대충 만든 거 아니야? 귀신? 여기가 달 그거 뭐 있었는데? 아닌가? 어디였지? 에헤헤. <clears throat> 자, 여기였나? 오, 여기다. 좋아요. 세이브 했으니까 난 무서울 게 없어. 다 덤비라고. 오, 세이브다. 오케이.
세이브가 있다는 걸 뭐가 나온다는 건데. 슈이치로를 감옥 근처에 보내지 마라. 담당은 치즈유에게 맡긴다. 슈이치로는 누구고 치즈유는 누구니? 수신. 욕실 근처에서 수첩을 떨어뜨렸다. 발견한 자는 나에게 전하도록. 내용은 보지 말 것. 명필. 뭐지? 이 게임 참 하면 할수록 어, 야, 이거 빛난다. 종이가 들어있다. 음? 육사오팔? 육사오팔인데 이거 왜 팔이 이렇게 돼 있지? 팔이 약간 이렇게, 이렇게 이 화살표 뭐죠 이거? 팔, 팔부터인가? 팔육사오? 뭐지? 일단 이거 팔육사오? <clears throat> 팔육사오 같은데? 안 돼. 이거 굉장히 게임이 띠껍네요. 뭐 실패했다거나 열리지 않아 이렇게 해야지. 한번 실수했다고 안 돼. <laughs> 아, 이거 뭐가 이렇게 어? 직설적이야 게임이. 안 되기는 씨. 안 되면 되게 해야지. 아, 이거 뭐지? 이거 뭘까요? 육사오팔? 육사오팔 아닌 것 같은데. 육사오팔. 안 돼. 아, 뭐지? 아씨. 이걸 되게 해야 되는데. 왜 안 되는 걸까? 이게 뭘까요? 팔육, 반대로인가? 설마 거꾸로? 팔오사, 팔오사육? 오, 난 천재인가봐. 팔오, 사, 육. 아이, 쌍. 아, 뭐야, 저럼. 아, 나 진짜. 힌트가 뭐지, 이게? 팔, 화살표. 뭘까? 음. 일단 나중에 봅시다. 아, 모르겠네. 오, 이거 뭐야? 집에 뭐 이딴 게 있냐? 야, 뭐야, 여기 집 레전드다. 와, 대박. 이것 봐봐. 야, 집에 뭐야, 이게? 집에 마당이 있어. 아니, <laughs> 저택 안에 마당은 뭐야? 매우 큰 달이 정원을 비추고 있어. 예쁜 달이었어요. 수상할 정도로 빛나는 커다란 달은 지그시 저를 보고 있었습니다. 아, 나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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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나레이션? 저게 더 무서워. <laughs> 갑자기 나와가지고. 우물이네. 그다지 조사하고 싶진 않지만 아무것도 없었어. 오케이. 아무것도. 야, 뭔 소리야. 물에서 뭔 소리 났다잉? 물귀신 나오는 거 아니요? 아이씨. 무서운데. 아, 이 집 쓸데없이 넓어요. 자, 일단 여기부터. 자, <laughs> 본능적으로 가는 겁니다. 자, 타월이 있다. 옷이 있고.
오, 야, 뭐야? 아니, 집에 무슨, 아, 저기, 친구야? 너 여, 여자였니? 네, 친구야? 같이 내 등이나 좀 밀어줄래, 그럼? <laughs> 어, 같이 때, 때나 밀어주자. 어? 물은 탁해졌다. 저 새끼가 저기 오줌, 오줌 쌌나 보네. 물이 왜 갑자기 탁해지지? <laughs> 너 뭔 짓을 한 거야, 물에다가? 아, 미안하다, 미안하다. 알았어. 오줌 쌀 수 있지. 그래, 그래. 나도 어렸을 때 오줌 많이 쌌어, 저런 데에서. 그래, 야, 미안해. 어, 오줌 좀 쌌다고 내가 너무 예민했나봐. 어, 그래, 그래. 쌀 수도 있지. 어, 우리 같이 여기나 들어가 볼까? 어, <laughs> 친구야, 친구야, 진정해. 미안해, 알았어. 사람이 사과를 하면 좀 받아줘라. 그래. 아이, 새끼. 왜 이렇게 예민한 거야? 해적님 등짝을 봅시다. 아니, 무슨 제 등짝을 왜 봐요? 네? 어! 어! 아, 죄송합니다. 지금까지 일 전부 거짓말이에요. 이제 끝이에요. 안녕히. 나가면 또 나올지도. 그거를 니마 왜 이제 말해요? 아까 말했어야죠. 저 죽었잖아요. <laughs> 님이 좀만 빨리 말해줬어도 한, 어? 영 점 이 초 정도 빨리 말해줬어도 나 살 수 있었잖아. 아, 쇼발.